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창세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중심교회를 다니는 모든 분들은 창세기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코로나라는 상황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서로 만나서 또 대면으로 우리가 성경 공부나 교재를 나누지 못하는 또 그런 제한적인 상황이 있어서 우리가 비대면으로 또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이용해서 우리가 창세기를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기존의 창세기를 배웠고 또 아시는 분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창세기에 대한 내용이나 그런 신앙이나 또 신앙관이나 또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한 번도 접해보지 못했던 분들은 그 하나님에 대해서 또 성경에 대해서 처음부터 고민해보고 한번 생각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천천히 우리가 함께 진행을 할 테니 한번 생각해보고 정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를 하는 목적이 무엇이냐면 성경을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성경을 정확하게 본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기 위함이고 또한 인간을 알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인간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바로 종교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모든 사람은 다 종교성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고, 또한 모든 인간은 종교적인 인간이다라고 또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창세기 서론에 대해서 이제 함께 나눌 건데, 그래서 종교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고 함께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교란 무엇인가? 이 종교가 어떻기에, 종교가 무엇이기에 우리 인간에게 많은 영향을 또 주고 또 많이 영향을 받아왔는지, 오랜 역사 시간 동안 종교와 인간의 관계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이것에 대해서 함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도에 세계 종교 분포를 보면 여기 표에 보다시피 2015년도에는 개신교, 아니 기독교율이 가장 큰 집단으로 나왔죠. 종교 집단으로 나왔죠. 그래서 기독교는 31.2%로 굉장히 많고, 기독교는 우리 개신교하고 천주교가 합쳐서 말하는 통칭으로 이제 기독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1.2%, 그 다음에 무슬림이, 그러니까 이슬람이죠. 24.1%고요. 그 다음에 unaffiliated라고 뭐냐면 이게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무교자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16%가 되고요. 그 다음에 힌두교는 15.1%. 그 다음에 민간 종교죠. 아, 여기 불교를 제가 빼먹었네요. 예, 불교는 6.9%고요. 그 다음에 민간 종교, 즉 folk religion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5.7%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밖의 종교가 0.8%입니다. 그 밖의 종교는 뭐, 그쵸. 뭐, 이란의 페르시아 시대에 있던 그런 조로아스터교나, 뭐, 여러, 뭐죠? 마니교나, 그 자이나교, 또 여러 어떤 종교들이 많이 있죠. 그쵸. 굉장히 많죠. 그런 모든 종교들을 다 합쳐서 other religion이라고 이제 그 밖의 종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0.8%. 뭐, 그쵸. 동아시아도 굉장히 많죠. 도교, 제가 중국의 종교, 신교부터, 그 다음에 유대교가 0.2%로 굉장히 적습니다. 이렇게 세계 인구 분포율로 보면은, 종교 분포율로 보면은 거의 세계 인구의 반이 넘는 사람이 어떤 종교든 간에 종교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죠. 근데 여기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도 어떻게 보면은 종교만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은 이 속에서도 분명히 신을 믿고 제3의 어떤 존재, 그걸 믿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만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일 뿐이죠. 그렇죠? 그렇게 치면은 굉장히 전 세계 모든 인류의 거의 반이 넘어가는 사람들이 어떤 신적 존재나 어떤 종교성을 가지고 있고 또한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종교와 인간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성을, 깊은 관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교란 무엇인가? 사실 저도 지금 현재 종교학을 또 전공하고 있고 또 종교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했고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라는 것은 특히 종교학에서 얘기하는 종교라는 것이 어떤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있는 것이 아니라서 이것을 정의가 내리기가 굉장히 또 어렵고 또 한 단어로 또 표현하기가 많이 복잡하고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1은 2다 이런 공식처럼 어느 환경과 상황과 똑같은 상황과 똑같은 조건에서 동일한 원인이 있으면은 동일한 결과가 나오듯이, 예, 그러하듯이 만약에 종교라는 것이 그렇게 결과물이 나오는 것이라면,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나오는 것이라면 종교의 정의를 내기가 굉장히 쉽겠죠. 그렇죠?
그런데 종교라는 것은 아무리 같은 상황과 같은 조건이 있을지라도 그것에서 나오는 결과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종교의 정의를 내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 1800년도, 약 19세기부터 지금 현재까지 많은 종교학자들이 이제 종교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많은 이제 연구를 또 하기도 하고, 오랜 시간 또 연구를 해오기도 하고, 정의를 내리기 위해서 많은 표현들을 또 다양하게 그렇게 사용하기도 했는데, 아직까지 현재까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수긍하고 모든 종교학자들이 다 동의하는 어떤 종교란 무엇이다 라는 정의에 대해서 내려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종교학자들 그리고 많은 종교인들이 각자의 가지고 있는 종교 정의는 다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말하는 그런 종교 정의, 또 종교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런 해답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각자 나름의 가치관에서, 세계관에서 지금 정의를 내리고 있는 종교란 무엇인가. 그래서 그게 바로 종교의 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대신 우리가 종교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종교학적으로 또 심리학적으로 또 인류학적으로 사회학적으로 또 많이 오랫동안 연구를 해오고 공부를 했던 사람들의 그 말을 한번 우리가 인용을 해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연구했던, 그분들이 말하고 있는 종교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보면은 먼저 대표적인 분 두 분만 제가 한번 인용을 해볼게요. 윌리엄 제임스라는 사람인데요. 첫 번째 사람은 이제 윌리엄 제임스라는 분입니다. 사진에 보이시죠? 19세기부터 20세기까지 미국의 철학자이고 굉장히 유명한 심리학자인 사람인데, 종교에 대해서 굉장히 업적을 많이 남기시고 연구를 많이 해왔던 분입니다. 이제 이분이 종교란 정의를 내리기로는 신성한 것 혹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세계와의 관계라고 이렇게 종교에 대해서 이제 정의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은 아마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폴 틸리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미국의 신학자이자 철학자입니다. 이분도 종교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해왔던 분이시고 개신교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종교에 대해서 정의하기로는 궁극적인 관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폴 틸리와 윌리엄 제임스 이 두 학자 말에 우리가 인용을 해보면, 합쳐보면은 그 종교란 것은 신성하고 혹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세계, 그런 관계에 대한 어떤 관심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이런 관심이 모든 인류에게, 모든 사람에게 다 내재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거를 인지하고 인지하지 못할 뿐이지. 창세기 관점으로 보면은 이 두 분의 말이 어떤 의미인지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명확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 부분은 우리가 이제 창세기에 들어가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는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세계, 어떤 존재에 대한 관심, 또 의문, 또 그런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무엇이 나타나냐면 바로 그 관심에 대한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로 근본적인 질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질문이란 가장 밑바탕에 있는 가장 기초적인 질문이죠. 아까 얘기로 하면 가장 궁극적인 관심에 대한 질문. 모든 인간에 대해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은 무엇일까? 한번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좀 나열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어디에서 왔고 어떻게 존재하는가? 그러니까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과연 어디에서 기원했는가? 지금 그런 가장 기초적인 질문이죠. 그 다음에 삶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그리고 왜 세상은 고통과 죄악으로 가득한가? 그리고 진리와 구원은 있는가? 있다면 어떻게 가능한가? 사람은 무엇을 위해 사는가? 세상과 역사의 목적과 의미는 무엇인가? 그렇죠. 이러한 질문들이 인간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인간이 가장 기초적인 질문이라고 상상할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질문이 바로 이제 근본적인 질문인 거죠. 그러면 이 질문을 요약해보면, 나는 누구인가? 그렇죠. 인간은 누구인가? 근본적인 가장 질문은 바로 이 질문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러니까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을 알기 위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알기 위해서 또 다른 질문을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이런 질문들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의 답을 얻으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알기 위해서 이런 질문들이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학문의 발전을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 궁극적인 이 질문에서 출발을 합니다. 보면은 처음에 모든 인류는 모든 사람은 이런 질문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누구인가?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질문이, 이 궁극적인 관심이 어떤 수학적으로 내가 의도적으로 의지적으로 1 더하기 1은 무엇이지? 이렇게 해서 나타난 질문이 아닙니다. 이 질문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인간이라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 인지를 하던 인지를 하지 않던 간에 갖고 있는 의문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관심이기도 하고, 그리고 풀고 싶은 그런 욕망이 다 내재하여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있다는 것은 곧 이 질문에 대한 관심이 있다는 것이죠. 그쵸? 그래서 모든 인류는 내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싫어도 나도 모르게 이 질문에 대한 관심이 있고, 그리고 답을 갖고 싶고 답을 찾고 싶은 욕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Who am I? 이 질문이 있기 때문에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 학문의 체계를 보면은, 학문의 발전을 보면은, 그쵸, 철학이죠. 예. 학문의 꽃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철학. 철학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 바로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적인 뭐 소크라테스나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나 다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연구를 했던 것이 바로 철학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철학을 또 나눠보면은, 그러니까 결국엔 이 답을 찾기 위해서 또 다른 방향으로, 또 다른 방법으로 또 나아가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뭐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또 다르게 또 분류해보면은, 자연과학은 현재 우리가 이제 현존하고 있는 물리학, 생물학, 우주과학, 지구과학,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 과학 분야들이 있고요. 사회과학은 그쵸, 인류학, 사회학, 종교학, 심리학, 뭐 경제학, 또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죠. 이렇게 각 학문들이 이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세상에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뭐냐면, 이런 여러 학문들이 분류가 되고 또 그 각 학문에서 발전이 되면서 그와 동시에 지금 우리 이런 세계가, 이런 과학이나 이런 사회나 그런 것들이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발전이 일어나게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의 가장 근본적인 출발점이 바로 Who am I? 나는 누구인가? 이거에 여기에서 이제 출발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종교로 다시 돌아오게 보면, 그러니까 아까 사회과학에서 이 종교에 대해서 학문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바로 종교학인 거죠.
그러니까 종교학에서도 종교의 정의를 내리기가 어려운 것이 아까 제가 잠깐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자연과학에서처럼 동일한 환경과 조건에서 눈에 보이는 그런 결과물이 동일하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환경과 조건일지라도 각기 다르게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의 단어로 정의가 내리기가 어려운 것이죠. 왜냐하면 사회과학이라는 것이 뭐냐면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인간 관계에서 나오는 어떤 현상들을 과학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연구하는 것이 사회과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환경과 조건과 동일한 똑같은 사람일지라도 여기서 나오는 그 둘의 관계에서 나오는 현상들이 다 각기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쌍둥이일지라도 이 두 쌍둥이일지라도 이 두 명에서 합쳐서 나오는 현상들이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종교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교의 정의를 내리기가 어떤 것이 무엇이다 라고 이렇게 한 단어로 정의 내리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그와 동시에 또 한편으로는 쉬워요. 왜냐하면은 각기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관과 세계관에서 생각하는 그 종교의 정의가 또한 종교의 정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종교의 정의를 내리기가 어렵지만은 그래도 쉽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종교를 알기 위해서 어떤 그 특정한 것을 바로 말하고 정의하는 것보다 그 종교가 가지고 있는 것들, 구성 요소들을 한번 살펴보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의 범위, 종교의 범주 안에 있는 것들. 그거를 이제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대표적으로 보면은 현상, 뭐 결과라고 얘기할 수 있죠. phenomenon이라고 하죠. 그렇죠? 결과, 현상, 그 다음에 종교의 어떤 세계관, 또 한편으로는 가치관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종교 안에는 이야기가 다 있죠. 신화라고 볼 수 있고, 또 종교에는 하나의 소망이 다 담겨 있습니다. 그거를 구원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런 현상과 세계관, 이야기, 소망이 다 종교 범주 안에 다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살펴봄으로써 아, 종교가 무엇이구나, 아, 종교란 것은 어떤 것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각자가 한번 고민해보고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창세기 1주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종교의 현상, 세계관, 이야기, 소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종교의 어떤 종교가 가지고 있는 그 단어 있죠. 영어로는 religion, 그쵸? 한문으로는 종교, 그렇죠? 마루 종자에 가르칠 교죠. 그래서 한문적, 그 단어적으로 한번 종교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 접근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